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오늘은 제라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라늄은 사계절 꽃을 피워주는 아이랍니다. 저 역시 제라늄의 매력에 빠진 지는 불과 한 2, 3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라늄은 12도씨 이상에서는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노지 월동은 되지 않겠지요. 그리고 18도에서 한 24도에서는 활발하게 잘 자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라늄은 충분한 햇빛을 쬐어 주어야만이 꽃봉오리도 크게 피워준답니다. 그러나 직광은 잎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서서히 강한 빛을 적응시켜 주어야 한답니다. 그리고 공중습도는 약간 다습하게 유지해 주면서 환기는 잘 시켜 주셔야 하고, 그리고 이 아이는 건조에도 아주 강하답니다. 관수는 배수를 요하고 보통으로 관수하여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배양토는 부엽토, 마사, 모래 등을 사용한답니다. 그리고 번식하는 방법에는 실생 또는 삽목으로 번식을 한답니다. 이처럼 키우기도 쉬운 아이지만 6월, 7월, 8월에는 아이들이 무르거나 과습으로 인해서 죽는 아이들도 아주 많답니다. 그렇지만 사계절 꽃을 피워주는 이 제라늄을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셔서 예쁜 꽃들을 만끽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